MBTI 성격 유형 중에 ISTP 성향의 사람들은 특성적인 것들이 사고 기능이 주로 사용하는 주기능입니다. 생각을 잘해요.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처리하고 해결하는 것. 제일 약점은 감정 기능. 느끼고 표현하고 내 감정, 기분, 칭찬, 격려하는 거는 너무 어렵고 중요하지 않고 잘 되지 않고. 그래서 이런 내향적 사고형, 혼자 조용하게 있기도 하고 모험을 즐기기도 하고 낙천가이기도 하고 스스로 뭔가를 개척하려고 하고, 단 인내심이 부족하고 무언가를 꾸준히 하거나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는 것들을 매우 조금 불편해하거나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해서 내키고 해야겠다, 저거 재밌겠다, 호기심 있다, 도전해볼 만하다, 해결할 수 있겠다, 이런 마음이 들 때만 움직여서 척척척척 해결해서 짠! 근데 평소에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하고 꾸준히 하는 것들은 no. 이거 맛있네. 난 오늘 이래서 즐거웠어. 오늘 영화 보니까 이랬던데 하는 구체적인 표현은 no. 그러나 내가 느끼는 거, 생각한 거, 판단한 거, 분석한 거. 그러니까 좀 게으르기도 하고요. 내 노력을 평상시 쓰는 거를 귀찮아해요. 그렇게 굳이 필요할 때만 잠깐 쓸 거야. 반짝 쓸 거야. 그렇게 평소에 내 에너지를 소비하기 싫어. 나는 절약가야. 나는 쓸모 있는 곳에만 내 에너지와 내 머리와 분석을 쓸 거야 하는, 어떻게 보면 자신감 넘치는, 그러나 잘 드러내지 않는, 그때 그때 상황 파악 능력이 뛰어난 논리적 분석가와 해결가의 특성이 있습니다.